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카카오톡을 활용해서 전자출입명부 QR코드 체크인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QR코드가 새로 또 업버전이 한번 떴거든요. 그 부분도 알려드릴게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먼저 전자출입명부를 발급받을 수 있는 곳은 세 군데가 있어요. 네이버가 있고, 그 다음 패스가 있고, 카카오톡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자출입명부라는 게 뭘까요? 다중시설 이용자가 휴대폰으로 일회용 QR코드를 발급받아서 시설 관리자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자, 쉽게 말하면 내가 이용하고 있는 시설을 갖다가 내 이름과 전화번호를 쓰지 않고 QR코드를 활용해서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체크인할 수 있는 그런 걸 말합니다. 우리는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카카오톡을 이용해서 쉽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카카오톡을 터치해 주세요. 카카오톡을 누르게 되면 하단에 우물 정자가 있어요. 이 부분 눌러주세요. 자, 눌렀더니 어떻게 변했어요? 이렇게 색깔이 진하게 됐죠? 진하게 활성화가 됐네요. 그랬을 때 맨 위에를 보게 되면 QR 체크인이라고 있어요. 이 부분 눌러주세요. 자, 다시 한번이요. 처음에 어디 들어왔어요? 카카오톡에 들어왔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두 번째로는 하단에 있는 우물 정자 눌렀어요. 그리고 나서 또 상단에 있는 QR 체크인 이 부분 눌러줬어요. 자, 그랬더니 개인정보 수집 동의가 나오네요. 자, 읽어보니까 다 필수예요. 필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택이 없기 때문에 맨 위에 상단에 모두 동의합니다. 이 부분 눌러주세요. 눌러주니까 색깔이 노랗게 변했고 그 다음에 하단에 동의 눌러주셔야 돼요. 자, 두 번째는 본인 인증인데요. 자, 여기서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먼저 휴대전화 번호를 입력한다. 두 번째, 인증 요청 버튼 누른다. 그러면 문자로 인증번호가 온 거를 입력시키면 돼요. 자, 첫 번째 한번 해볼 거예요. 이 부분에다가 내 휴대폰 전화번호를 입력해요. 그런 뒤에 인증 요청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게 되면 문자로 번호가 뜨는데요. 지금 번호가 왔네요. 507839 이렇게 왔죠. 이 번호를 이쪽 부분에다가 입력시켜 주는 거예요. 입력시켜주고 확인 눌러주세요. 와, 그럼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QR코드가 이렇게 활성화가 됐네요.
자, 그러면 이 QR코드는 생성도 되고 소멸도 되고 재생성이 돼요. 왜 그러냐면 한 번 했을 때 15초 시간 경과가 지나면은 다시 터치하게 되면 이렇게 화면이 흐려졌을 때 다시 터치하게 되면 다시 또 이렇게 살아나요. 생성이 되죠. 그러니까 내가 시설을 이용할 때 이게 빨리빨리 안 된다 그래서 당황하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 계속 15초 간격으로 다시 재발급이 돼요. 자, 그러면 아까는 발급받은 과정을 설명드린 거고요. 지금은 QR코드를 사용할 건데, 자, 카카오톡을 누르고 똑같이 하단에 있는 우물 정자 이 부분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QR 체크인 눌러주세요. 그렇게 되면 카카오톡에서 발급된 QR 체크인이 보이죠. 그걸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우리가 시설에 갔을 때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이 QR코드 이 부분을 마주 보는 거예요. 이렇게 마주보게. 마주보게 하면은 이 노란 테두리 지금 보이시나요? 이 노란 테두리 안에 이 QR코드가 들어가서 본인 인증 확인이라는 게 떠요. 그러면은 전자출입명부, 그러니까는 우리가 수기로 내 이름을 쓰지 않고도 QR코드 체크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새롭게 개인 안심번호라는 게 사용이 될 수 있어요. 내가 QR코드로 체크인 다 할 줄 아는데 막상 그 시설에 가보니까 거기 QR코드를 스캔해주는 그런 기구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때 보면은 이 QR코드 하단에 보면은 개인 안심번호라는 게 있어요. 이 번호를 갖다가 수기로, 글자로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가 좋을까요? 내 이름하고 내 핸드폰 번호를 안 적고 내 안심번호 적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여태까지 했던 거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QR코드를 발급받는 과정은 첫 번째, 카카오톡에 들어간다. 하단에 보면은 샵을 터치한다. 상단에 파란색에 QR 체크인을 터치하고 휴대폰 본인 인증이라 그래서 내 번호를 입력하고 인증을 누르게 되면 번호가 오죠. 그 번호를 갖고 누르게 되면 QR코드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자, QR코드 발급 후에 여러 가지 사항이 있는데 첫 번째, QR코드는 15초로 시간이 제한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시간 경과 후에는 다시 터치하면 재발급이 됩니다.
이게 조금 바뀐 상황인데요. 예전에는 한 번 하면 다 되는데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정보 제공 동의만 하면 다시 인증이 돼요. 정보 제공 동의가 뭔가 기억나시나요? 바로 이 부분이죠. 그러니까 전화번호 동의하는 게 아니라 모두 동의만 누르게 되면 한 달에 한 번만 누르게 되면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으로 실습을 통해서 한번 해보세요. 쉽게 한번 도전해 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여기까지 QR코드 활용하는 거 였어요. 여러분 한번 잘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